안녕하세요. 마음행복 아트입니다. 어, 제가 지난주에는 다른 일정이 있어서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오랜만에 어, 성탄 관련 그림을 오늘은 그려보려고 해요. 어, 작년 이맘때쯤 성탄 관련 그림을 참 많이 그렸던 기억이 납니다. 올해는 날이 너무 따뜻해서 그릴 생각이 안 났었는데 갑자기 날이 추워지니까 또 아, 성탄절이 얼마 안 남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성탄나무를 그려보고 그 그림을 가지고 무드등을 만들어 보려고 준비해 봤습니다. 미리 만들어 본 무드등입니다. 어, 카드페이퍼에 이렇게 성탄나무를 그린 후에 어, 성탄 관련된 성경 구절도 한번 써봤습니다. 자, 불을 켜보니까 분위기 나죠? 자, 그래서 오늘은 어, 미리 연습해 본 그림처럼 요걸 응용해서 한번 그려볼게요. 무드등은 인터넷에서 저렴하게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무드등 종이에 맞게 수채용지를 잘라서 어, 마스킹 테이프를 붙였습니다. 어, 무드등 종이는 한지기 때문에 수채화를 그리기가 어렵더라고요. 자, 그러면 수채용지 전면에 물을 잘 발라줍니다. 자, 물을 꼼꼼하게 발라볼게요. 자, Prussian blue를 사용했습니다. Prussian blue로 바탕을 일 차적으로 칠해줍니다. 천천히 살살 칠해주면 됩니다. 자, 지금 영상은 어, 좀 빠르게 돌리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칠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천천히 칠하셔야지 잘 칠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Prussian blue 사이사이에 저는 오페라를 사용해서 어, 조금 핑크빛 어, 그런 하늘을 살짝 엿보일 수 있게 결을 또 결 사이사이에 칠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페라를 좀 더 진하게 해서 포인트를 줘볼게요. 자, 이번에는 Prussian blue에 인디고색을 섞어서 어, 좀 진하게 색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 색을 어, 위에서부터 다시 좀 진하게 칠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어두운 하늘을 표현해 주겠습니다. 자, 칠할 때는 오페라색이 보이게 살짝살짝 어, 또 결을 만들어 가면서 이렇게 칠해주고, 또 밑으로 갈수록 좀 연하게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만들면서 자, 칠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바탕을 바짝 말려주겠습니다. 저는 드라이기를 사용해서 말려보겠습니다. 자, 바탕이 모두 말랐습니다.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성탄 트리 색은, 어, 바탕색과 잘 어울리게, 어, 같은 Prussian blue에 인디고를 섞어서 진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자, 그 물감으로 자, 이제 성탄 트리를 한번 잘 그려보겠습니다. 성탄 트리를 그릴 때는, 어, 나뭇가지를 이렇게 한꺼번에 다 그리지 않고 나뭇가지를 조금 그린 다음에 물만 묻은 깨끗한 붓으로 그 나뭇가지를, 어, 살살 풀어줍니다. 자, 풀어줄 때 나무 모양 전체 모양도 생각하고 나뭇가지가 뻗어 있는 그러한 모양을 그리면서 풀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물만 묻은 깨끗한 붓으로 결, 나무 가지를 그려주면서, 어, 물감을 풀어줬어요. 자, 그러면 밑에 지금 나뭇가지 모양으로, 어, 물이 묻어 있잖아요. 그 위에다 다시 진한 물감으로, 어, 살살 하고 덧칠해 줍니다. 자, 그러면 그 물이 묻은, 어, 그 붓, 붓 스트로크를 따라서, 어, 물감이 자연스럽게 퍼집니다. 그래서, 어, 붓으로 그 물감 농도를 진하게도 올려주고 좀 연하게도 올려주고, 어, 굵기도, 어, 가는 나뭇가지도 그리고 또 좀 굵은 나뭇가지도 그려가면서 성탄나무 모양을 계속 쭉 만들어줍니다. 자, 그런 방법으로 계속 어느 정도 나뭇가지를 그리다가 또 깨끗한 물만 묻은 붓으로, 어, 그 물감을 약간 풀어주면서 또 그리고 그 위에다 다시 물감을 묻혀서 그리고 그런 방법으로 성탄나무를 계속 그려보겠습니다.
자, 나무 형태 모두 그렸는데 어, 너무 나뭇가지가 앙상하게 보이지 않도록 어, 붓에 깨끗한 물을 묻혀서 지금 나뭇가지 그린 결대로 물감을 살짝 살살 풀어주는 형태로 어, 물을 칠해줬습니다. 그러면 전체가 나무 형태로 좀 자연스럽게 어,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색에 반다이크 브라운을 약간 섞어서 어, 나무 기둥을 또 지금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성탄나무에 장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제가 사용할 물감은 폴 루벤스 펄 고체 물감 사용해서 어, 한번 여기 장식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먼저 흰색 과슈로 장식 전에 나무 트리 위에 빛나는 별을 한번 그려볼게요. 하늘에 반짝이는 어, 별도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붓에 흰색 물감을 충분히 묻힌 다음에 어, 손가락으로 붓을 톡톡 튕겨줍니다. 자, 그러면 어, 이렇게 점점하고 물감이 분사되면서 하늘의 별 분위기가 납니다. 자, 이제 황금색으로 장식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어, 펄 고체 물감을 충분히 묻힌 다음에 동그라미를 그려주시면 돼요. 동그라미는 크게도 그렸다가 작게도 그렸다가 하면서 변화를 주겠습니다. 자, 한 가지 색 더 장식을 해볼게요. 어, 퍼머넌트 레드와 crimson을 섞어서 좀 진하게 빨강을 만들어서 어, 빨강색 장신구를 사이사이에 어, 좀 더 그려줄게요. 자, 그림은 모두 완성했습니다. 마스킹 테이프를 제거해 볼게요. 자, 마스킹 테이프 제거했습니다. 그림이 깔끔하게 예쁘게 잘 나온 것 같네요. 한번 가까이서 볼게요. 성탄 나무 그림 어떠신가요? 그림이 아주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배경과도 잘 어울리고요. 여기에 성탄 분위기에 맞게 어, 오늘은 쿠레타케 붓펜으로 어, 성경 구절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오늘 캘리는 조금 귀여운 버전으로 한번 써볼게요. 자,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캘리까지 완성했는데 이제 이거를 무드등, 그 diy 무드등 만들기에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엘이디 등 주변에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그 테이프를 제거하고, 어, 이렇게 디아이와이로 만든 그 원통형 안에다가 등을 끼워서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어, diy 무드등 완성했습니다. 한번 불을 켜볼까요? 아, 근데 건전지가 없네요. 건전지 빠르게 넣고 올게요. 자, 건전지 넣고 불을 한번 켜봤습니다. 어, 불을 켜니까 정말 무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너무나 예쁘네요. 불이 환하게 은은하게 비치는 게 아주 좋습니다. 불을 켰다 껐다 할 수 있고요. 자, 그러면 불을 한번 끈 상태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주변에 불빛이 없이 무드등만 켜니 아주 분위기가 좋네요. 어, 자, 이렇게 무드등 저렴한 가격으로 아주 고급스러운 무드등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모두들 이렇게 수채화로 예쁜 성탄트리 그려서 거기 예쁜 글까지 적어서 이렇게 무드등을 만들어서 집에도 하나 놓으시고 친구들이나 지인에게 선물 주면 아주 너무나 기쁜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 또 새롭고 예쁜 그림을 가지고 다시 찾아올게요. 추위에 모두 건강하시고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